왕나단.
귀여워. 근데 여기 너무 덩그러니 아니야?
아니, 이쪽에서 봐.
야, 이게 더 낫지 않을까?
아니, 그냥 이거 자랑. V 유튜브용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쁜 척 해라, 예쁜 척.
어때? 나 짱 빡세게 했는데.
너 그거 몰라? 오리의 진실.
알아, 밑에. 물 밑에서.
아,
시원해. 어, 이거 예쁘다, 예쁘다.
이거 보여주고 싶은데.
와, 공주님인데, 공주님.
안 보여줘.
이것도 보여줘라, 내가 보여줄게.
<laughs> 부들부들.
어, 공주님, 공주님.
<laughs> 진짜.
지금.
또 안 떨어져 봐봐.
맞지? 우리 오니까 안 떨어지는 것 봐.
봐봐, 봐봐. 와, 너무했어.
너무했다, 너무했다.
진짜 이거 노렸다. 한님한테 빌어야겠다.
<laughs> 떨어지게 해달라고 미는 거야? 뭘 미는 거야 도대체?
한님한테 한마디 해야겠어, 나.
좋아.
그런 식으로 살지 말라고. 벤출물주의.
이 손 뭐야?
술다리.
안 귀엽다, 진짜. 짠. 안 보이지로.
귀여워.
먹던 음료수 자랑.
아이고, 왜 어때? 아, 딱 좋다.
약간 좀 있어 보이는데 이게 대리석이라서 그런가?
응. 아이씨, 저기 가면 돼.
짜라란.
귀엽다, 귀여워.
솔직히 보여주고 먹으면 단면.
보이나, 보이나?
단면은 근데 이거 보려면 폰이 두 개 여야 되는데.
맞지? 아, 옆에 보여주고.
안 되겠다. 그냥 먹어. 아니, 먹은 거야?
응, 응. 이거? 응? 이거?
응. 맛있다.
응.
맛있다. 나 황치즈 좋아해.
응, 맛있다.
그러니까 맛있다.
응.
말도 안 돼. 기분 좋아졌어.
응, 내 말이.
설명해줘. 내가 내 폰으로 이렇게.
<laughs> 귀여워.
드디어. 빨리 설명해줘, 민경.
뭐를? 이거는 <laughs> 뭐지?
황치즈.
황치즈 듬뿍?
티르 황치즈?
치르.
무슨 황치즈 듬뿍.
어, 맞아. 황치즈 듬뿍. 뭔지 모르.
이건 네.
아, 단면 안에 잼이 들어있어요. <laughs>
무슨 쌤이에요?
근데 먹어봤는데 알 수가 없어요. 이게. <laughs>
유치원 선생님이냐고.
무슨 잼일까요? <laughs> 우리 같이 맞춰볼까요?
오케이, 됐어. 아, 맛있다.
<laughs> 맞지?
나는 좀 작네, 근데.
응. <laughs> 웃기다. 아, 근데 진짜 뭐지?
뭔데 난 이런 거 잘 몰라.
사과?
뭐가 씹히는 게 있는데?
응.
뭐 같아?
뭐 달아.
맞지? 사과 안 같아, 근데?
약간 사과, 씹히는 게 사과 같기도 하고.
응, 맞아.
아.
씹히는 것 때문에 사과 같아. 뭔가 그 시나몬 가루도 넣고 그렇게 만든 것 같은 느낌.
그러면 사과 1학년이 높다, 맞지?
응.
애플 시나몬. 근데 맛있어.
응, 응.
슈이, 비비, 비.
귀여워.
이거 걸고 싶어.
예쁘다. 감사 인사는 했어? <laughs> 안 했네. 했어? 잘했어.